안녕하세요. 면접간언니 한채원입니다. 오늘은 국내 항공사 객실 승무원 채용 기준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채용 기준의 우선순위인 만큼 승무원 지망생이신 분들 뿐 아니라 승무원 지망생들을 가르치시는 강사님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호텔 외식 관광 경영학회에서 국내 항공사 객실 승무원 채용 기준의 우선순위 분석에 관한 연구라는 이런 연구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논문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국내 항공사 면접관분들 26명을 대상으로 해서 심층 인터뷰를 통해 어떤 것들을 많이 보는가 채용할 때 그런 항목에 대해서 이렇게 우선순위를 쫙 나열을 했습니다. 자, 면접관님들을 통해 얻은 통계이기 때문에 이것을 참고하셔서 면접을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것들을 한번 조사를 했냐면요. 일단 총 4가지로 나눠서 조사를 했는데, 일단 직무 역량, 서비스 역량, 자기개발, 지원자의 특성, 이 세부 항목들은 제가 타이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항목들이 쫙 있는데 이 중에서 그럼 어떤 게 가장 채용할 때 중요시 되는 부분이냐 하고 봤더니 직무 역량이 가장 많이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역량, 자기개발, 지원자 특성, 이 순서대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순서 중에서도 그 하위 항목까지 전부 포함해서는 순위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안전 및 서비스 전문성, 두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 세 번째, 예의 바른 자세. 1, 2, 3위가 이렇습니다. 반대로 하위 1등, 꼴찌 1등은 대내외 활동, 꼴찌 2등이 신체 조건, 꼴찌 3등이 건강 상태. 이 결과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지원자와 면접관이 채용을 두고서 얼만큼 생각하는 게 다른지를 나타내주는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승무원 지망생이었고 항공과를 나왔고 해서 어떤 거를 지망생들이 가장 많이 준비하는지 잘 압니다. 지원자들이 우선 외적인 요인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데, 피부, 걸음걸이, 목소리, 시선, 우리 이런 거 굉장히 준비 많이 하고 노력하고 거의 훈련을 받잖아요. 그리고 뭐 우리가 보여줘야 할 자질과 태도에는 얼마나 내가 고객과 동료와 상사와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것인지, 얼마나 내가 긍정적인 사람인지, 그리고 외국인들이 탑승했을 때 얼마나 타 문화에 대해서도 적응력이 좋은 사람인지, 그리고 얼마나 대처 능력이 뛰어난지 등등등 이런 것들을 어필하기 위해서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면접관은 정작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안전 및 서비스 전문성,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 예의 바른 자세.
그 다음이 고객 서비스 업무 적합성, 그 다음에 회사 이해도, 뭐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나갑니다. 저는 지원자의 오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지원자의 외적인 요인과 자질과 태도, 이 부분이 면접에 그 영향을 아예 안 미친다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또 실제로 만났던 국내 항공사의 객실 승무원 면접관님들께서는 승무원 상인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고, 저 역시 그건 역시 정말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직업에 대한 어떤 차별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어느 직업이나 그 직업을 하는 사람의 어떤 비슷한 모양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돌이라 그러면 아이돌 상이 있고, 뭐 배우라 그러면 배우 상이 있고, 어떤 사람을 그냥 딱 봤을 때 우리가 딱 그냥 흔히 생각하는 어떤 고정관념, 그 편견에 좀 맞아주는 그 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고객에게 많이 노출이 되는 직업일수록, 그리고 회사의 이미지를 대변하는 직업일수록, 회사의 마케팅 수단으로 쓰여지는 직업일수록 이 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내 항공사 객실 승무원의 경우에는 이 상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말하는 승무원 상이라는 게 있죠. 비만하지 않은 체형, 자기관리가 된 체형에 날카롭지 않은 이상, 행여 뭐 눈이 이렇게 좀 올라가고 날카롭게 생겼어도 그 생긴 거랑 별개로 따뜻한 이미지, 일을 잘할 것 같은 느낌, 상냥한, 배려가 뛰어난, 긍정적이고 예의가 또 바르고, 요 어떤 승무원 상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렇게 쪽머리를 했을 때 요런 뭔가 이 태, 유니폼을 좀 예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 이런 게 있는데, 그게 1차 실무 면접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어떻게 누가 <laughs> 말할 수 있겠습니까? 승무원 면접장을 1차 면접장을 한번 가보면 정말 다양한 외모인 분들이 정말 많이 지원을 합니다. 그러면 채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우리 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기존의 승무원들과 어느 정도 상을 맞춰서 합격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은 외모를 보고 합격, 불합격을 줄 수밖에 없는 그 면접이 1차 실무 면접인 겁니다. 그래서 1차 실무 면접에는 실제로 승무원분들 중에 이제 연차가 좀 되신 분들이 오셔서 면접관으로 앉아있기도 하고 해서 이 어떤 요 느낌, 얼굴의 느낌, 몸의 느낌, 이게 뭐 이상하게 들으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몸 관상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유니폼을 입었을 때 어떤 승무원 태가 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말을 시켜봤을 때 굉장히 상냥하고 적극적으로 예의 바른 그 어떤 느낌, 태도, 그리고 서비스를 하면 잘할 것 같은 사람. 또 승무원은 안전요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외적인 것에서 걸르는 거죠. 1차 실무 면접이 7에서 8명 들어가고 시간은 15분밖에 안 되는데, 솔직히 그 15분 동안 뭐 자질을 본다, 뭐 답변이 중요하다, 뭐 아무리 좋게 포장을 하려고 해도 실무 면접에서는 어느 정도 외모를 보고 걸릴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합니다. 이제 그러면 일단 그렇게 해서 다 걸러졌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제 2차 임원 면접에 가서는 일단 이 승무원 다상 요런 분들은 일단 합격을 했으니까 뽑아서 진짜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정말 우리 항공사 승무원의 자질에 걸맞는지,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안전 및 서비스 전문성, 긍정적인 마인드, 예의 바른 자세, 쭉쭉쭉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질문을 하면서 그때 면접다운 면접이 사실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지원자들이 준비하는 수준이 딱 1차 실무 면접 수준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피부, 걸음걸이, 목소리, 시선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서비스 전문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게끔. 그러니까 깊이 말을 면접관하고 나눌 시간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딱 보여지는 거에서 굉장히 전문 프로페셔널한 서비스 제공자로 보이게끔 외모에서 딱 압도하고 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사실 지원자의 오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지원자 1차 준비 단계 정도라고 볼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아요. 승무원 상을 준비하셨으면은 1차 실무 면접 무난하게 좀 합격하실 수 있는데, 그 다음에 2차에서 합격을 해야 승무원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럴 때 안전 및 서비스 전문성, 긍정적인 마인드, 예의 바른 자세 이런 게 내가 되어 있는가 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선 좀 오해가 있어요. 이 안전 및 서비스 전문성, 긍정적인 마인드, 예의 바른 자세를 보는 임원 면접에 가서도 나 동아리 활동 이런 거 했다, 뭐 내 키가 이렇다, 내 밸런스가 뭐 이렇게 좋다, 뭐 건강 상태, 내가 뭐 말투, 표정 이런 거를 어필을 해서는 임원 면접에서 합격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대내외 활동한 거를 얘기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과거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자꾸 나를 증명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 이야기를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안전 및 서비스 전문성이 드러나게끔 이야기를 구조를 짜서 내가 굉장히 안전에 있어서도 프로페셔널하고 서비스 인으로서도 손색이 없다, 이런 전문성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또 이런 대내외 활동을 하면서 어려움이 있었을 때 어떻게 긍정적으로 내가 해결을 해나갔는지도 말해줄 수 있으면 좋겠죠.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에 대해서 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됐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너무 상황이 어려운데 계속 아니야, 나는 힘들지 않아, 난 잘 될 거야, 이러면 긍정적인 걸까요? 이거는 긍정적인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이게 심해지면은 회피적인 성격이 되는 거고, 아니면 현실 감각이 없는 낙관적인 성격이 되는 겁니다. 긍정적인 거는 내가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황인 것을 인정하고, 아, 내가 지금 어렵네, 그럼 내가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라고 내가 이것을 끝내 극복할 수 있음을 긍정적으로 미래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불평불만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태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게 긍정적인 마인드인 겁니다. 그래서 마냥 뭐 웃고 마냥 다 좋아 좋아 한다고 해서 긍정적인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그런 걸 이야기하시되 그런 거를 극복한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면서 극복했는지 그런 과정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을 말을 해주면 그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설명하는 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예의 바른 자세가 있는데요. 예의 바른 자세라고 해서 조용하고 뭐 말 잘 듣고 혹은 뭐 소극적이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객실 승무원 혹은 그 다른 서비스직에서의 예의 바른 자세라는 건요, 굉장히 적극적으로 예의가 발라야 됩니다. 그래서 인사를 할 때에도 굉장히 예의 바른데 적극적인 인사 있죠. 그리고 내가 막 예의를 지키려고 막 이렇게 할 때에도 저 사람은 되게 적극적이다, 밝다, 에너지가 넘친다, 이 느낌으로 예의가 발라야 됩니다. 그거는 사람이 차분하다, 발랄하다 이런 느낌하고는 또 달라요. 차분해도 적극적으로 예의 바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소극적인 사람이라면 약간 요걸 좀 깨야 되는 거죠. 이걸 깨서 내향형이든 외향형이든 이런 것도 상관없고 그냥 나는 굉장히 예의를 중요시 여기고 적극적이다, 이런 거를 좀 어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지원자와 면접관의 채용 과정에서의 약간의 오류가 핀트가 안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원자도 이 부분을 좀 정확히 알고 준비를 하시면 좋고, 뿐만 아니라 승무원 지망생들을 코칭하시는 강사님들께서도 어떻게 이 학생의 장점을 면접관님들이 평가하시는 채용 요소에 맞춰서 어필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답변을 만든다든지, 실제로 그런 준비를 일상 속에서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든지 해서 구체적인 가이드를 좀 제시를 해주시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직 승무원분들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이 실제로 비행을 많이 해보셨다는 것, 그리고 그 승무원상이 중요한 이 1차 면접에서 많은 승무원상을 보셨고, 그리고 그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도 승무원상이실 거고, 그래서 그런 모습을 그 학생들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여주고 말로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자신감 있게 확 살려서 코칭을 해주셔도 되는데, 다만 면접관의 입장에서, 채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의 어떤 그런 데이터, 그리고 직무 분석, 회사 입장에서의 직무 분석, 평가 요소를 정확히 알고 거기에 맞게 답변을 만들고 경력을 쌓는데 가이드를 해주고, 승무원상은 워낙에 잘 만드실 거고, 승무원 지망생들의 어떤 준비 방법에 대한 지표를 만드셔서 코칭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블로그에 이 논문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올려놓은 포스팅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슬슬 채용이 나지 않을까 생각해요. 제가 제주도 출장을 갈 일이 종종 있어서 공항을 좀 자주 이용합니다. 얼마 전에 김해공항에서 있다가 온 적이 있는데 김해공항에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아서 줄을 2시간 섰다가 그것도 해당 항공사 직원이 나와서 다시 막 그 탑승 시간별로 막 고객을 막 분류해가지고 겨우겨우 탔을 정도로 정말 사람도 많고, 그동안 퇴직한 승무원들이 많기 때문에 신규 채용이 많은 인원을 뽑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신규 채용이 그래도 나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지금 그래도 시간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포인트를 잡고 지금부터 승무원 면접 준비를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플랜 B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제 승무원 채용이 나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승무원 면접 준비가 좀 소홀해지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근데 아직 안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면접관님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을 내가 잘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로 답변도 잘 준비하시고 경력도 잘 준비하시고 요 승무원 상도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서 내년, 내후년 이럴 때는 꼭 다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